배틀그라운드 8주년! 다양한 아케이드 모드 업데이트, 그리고 새로운 서바이버 패스까지! 지금 업데이트 34.2 패치 리포트에서 이 모든 것들을 확인하세요. 어느덧 배틀그라운드가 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를 기념해 여러 맵의 오브젝트들이 8주년 기념 장식으로 꾸며지고 보급함, 에너지 드링크, 비행기에는 특별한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시작섬에는 8주년 삼뚝이가 등장합니다. 삼뚝이에 황금 수류탄을 던지고 전광판에 자신의 닉네임을 띄워보세요. 또한 8주년을 맞아 M83와 콜라보한 새로운 로비 음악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모든 것이 지난 8년간 배틀그라운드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덕분입니다. 배틀그라운드 팀을 대표해 여러분의 변함없는 성원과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앞선 건플레이 실험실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반영하여 저지력 설정을 새롭게 조정했습니다. 새로운 저지력을 테스트하기 위한 건플레이 실험실 2차가 3월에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아케이드 모드도 조정을 거쳤습니다. 먼저 팀 데스매치에서는 데스턴 아레나, 비켄디 트레인 스테이션, 사녹 캠프 브라보를 포함한 새로운 맵들이 추가되었습니다. 스폰 키트 역시 조정될 예정입니다. 인텐스 배틀로얄에서는 전장 등장 비율이 랜덤 전장 100%로 변경되었습니다. 초반 지급되는 투척물이 수류탄으로 변경되며 랜덤 경기관총 상자가 추가됩니다. 사용자 지정 매치의 최대 인원이 100명까지 확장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hot drop 모드는 더욱 강렬한 전투 경험을 위해 최대 플레이어 수가 다시 64명으로 변경되었으며 아이템 스폰율이 소폭 감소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새로운 서바이버 패스와 버그 수정도 포함되어 있으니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패치 노트를 확인해주세요. 업데이트 34.2가 곧 도착합니다. 지금 바로 배틀그라운드 8주년을 기념하여 황금 수류탄을 던지고 아케이드 모드에서의 전투를 즐겨보세요. 배틀그라운드의 8주년을 함께 축하해주실 거죠? 그럼 우리 모두 배틀그라운드에서 만나요. 안녕!